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태화산입니다. 아, 오늘 어, 지금 이쪽에 물이 많이 늘었다가 지금 이제 빠지는 중인데, 아, 아직도 한참 더 빠져야 됩니다. 아, 이곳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 용진입니다. 아, 물 상황이 좀 어떤가 싶어서 확인차 나왔습니다. 아, 참, 차돌의 수림이라. 아, 여기 아, 요번 비로 인해서 어, 돌에 때는 어, 벗겨졌네요. 벗겨졌고, 이렇게 보시면 어, 물속 상황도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이번 주말이면은 어, 탐석 어, 가능하겠습니다. 탐석 가능하고, 아, 큰 비는 아니었지만 어, 그래도 물이 어, 흙물이 날 정도로 어, 늘었다가 빠졌습니다. 아, 다행히도 흙물만 돌에 또 어, 얹어 놓을 줄 알았는데 어, 흙은 씻겼네요. 그래도 어, 물속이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면 방해석도 하나 보이네요. 음, 방해석입니다. 음, 이렇게 보면 나무로도 어, 연출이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 표시해 뒀다가 이따 생각나면 가져가고, 아니면 다음 분을 위해서 이렇게 연출해 놓고 갑니다. 아, 이곳 오늘 날씨는 아, 비가 오락가락합니다. 비가 오락가락하고, 근데 덥지가 않아서 좋습니다. 선선한 게 탐색하기 아주 좋네요. 아, 장화를 가지고 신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그냥 와가지고.
음, 수감석인데 아쉽네요. 아주 문양이 재미있게 들어갈 뻔했는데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 보니까 목문석도 있는데 요것도 뭐 상경은 아주 잘 잡혔네요. 경은 잘 잡혔는데 전체적으로 피부가 거칠고 어, 수마가 약간 떨어집니다. 요것도 패스. <clears throat> 아, 내일은 어, 현동 쪽으로 또 답사를 한번 가볼 참이거든요. 아, 그쪽 상황은 또 요즘 어떻게 변했는지 어, 한번 가보고 아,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직도 보시다시피 여기 영, 용진 취수장 앞인데 어, 지금 물이 이쪽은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가까이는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여울이라서 어, 더 그런데 어, 일반 이제 여울이 없는 쪽은 어, 제가 봤을 때 이번 주면은 어, 어, 탐석하기 좋을 정도로 물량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요렇게 물이 고였다 빠진 쪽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 태그 무늬가 나올 뻔했네요. 모암이 못생겼습니다.
아, 정말 호박이 칼라가 귀해졌습니다. 안 보입니다. 이제 안 보여요. 이렇듯 아, 막 유행을 하는 돌들은 점차 고갈이 돼갑니다. 아, 물론 오석도 그렇고, 어, 뭐 청석이나 뭐 쪽고도 그렇고, 아, 옥석도 그렇고, 모든 인기 있던 석질들은 지금 자꾸 고갈이 돼가는데, 아, 이거를 대처할 방법이 무엇일까요? 아, 다른 석질을 찾는 것이죠. 아, 마땅한 석질이 없습니다. 어, 정선 쪽도 수감석이나 노을석이나 어, 이런 것들은 애초에 애석인들이 좋아하는 어, 석질의 작품들이어서 거의 고갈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돌을 찾아야 되는데, 아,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진달래석이라고 지금 한창 인기를 끌고 있는데, 아, 수석은 어느 돌이든 어, 나만의 어, 보는 장점에 따라 내가 보기에 좋으면은 그것도 수석입니다, 여러분. 뭐 석질이 약하다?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어, 뭐 바깥에 그냥 굴러 돌아다니는 그런 어, 진달래 석을 보고 그런 판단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물속에서 수마가 되거나 그런 돌들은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어, 제가 언제 기회가 된다면 진짜 멋진 작품 어, 형님한테 어, 촬영을 해도 되는지 허락을 맡은 후에 어, 아, 이런 것이 진짜 진달래석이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나중에 뭐 진달래는 석회석이라고 떠드는 그런 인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현혹되지 마십시오. 어, 수석은 다 수석입니다. 지금 오석이 나옵니까? 쪽고가 나옵니까? 그렇게 옛날 어, 고리타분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몇몇 사람들 때문에 아, 애석인들이 욕을 먹습니다. 아, 시대의 흐름을 따르는 수석인들이야말로 어, 진정한 수석인이죠. 맨날 나오지도 않는 뭐 오석 쫓거나 찾고 앉아있고 아, 취향의 차이겠지만 그 구석기적인 어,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초보자님들 특히 배우시는 과정 어, 절대 이 말 명심하십시오. 어, 강에서 예쁘게 생긴 돌들은 다 그만큼 수석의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 돌을 끄집어 만약에 본다 그러면 하나하나 다 작품입니다. 이런 돌, 이게 뭐 잡석인데 여기에 문양만 하나 제대로 들어가 있다면 이 돌도 수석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 어? 이런 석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님께서는 아, 항상 염두에 두고 석질이 딸리면은 모양과 문양이 잘 받쳐주면 그건 작품이 됩니다. 나오지도 않는 쪼꼬석 오석 찾지 마시고 어, 시대에 맞게 시대에 맞는 작품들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진짜 탐석하기 좋네요, 날씨가. 아, 오늘은 아, 뭐 주절 주절 떠들었는데 아, 오늘은 아, 이렇게 용진에서 인사드리고 내일 현동으로 가면은 또 그쪽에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태화산이었습니다.